썬팅 끝나고 그리고 생활보호필름 PPF 시공까지 마쳤습니다. 생활보호 필름은 도어 엣지, 주유구, 도어캡, 리어 범버 어퍼, 도어스텝, 사이드미러, 헤드램프까지 시공을 마쳤습니다. 작업된 부분 이렇게 이제 라이트, 상하, 백밀러, 도어 캡, 스텝, 그리고 트렁크, 주유구 이렇게 시공을 하였습니다.
K7 프리미어, 네. 신차로 들어와서 오늘까지 진행하신 거는 신차 검수 끝나고 썬팅 반사기가 있는 포커스 F 시리즈로 시공을 하시고, 그리고 생활보호 필름 기아자동차 2온을 시공을 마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내일은 유리막 코팅 시공을 진행합니다.